안녕하세요. 컴퓨터 제작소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중고 컴퓨터인데 이제 수리 건으로 매장으로 입고 주신 고객님 컴퓨터를 점검하고 수리하는 과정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점검은 완료가 된 컴퓨터고요. 파워 불량 그리고 이제 윈도우가 깨져 있어요. 그래서 윈도우 재설치 작업하고 파워 교체 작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컴퓨터는 보시면은 이렇게 바이오스타 H61에 i3 2세대 시스템이고 파워 테스터기 통해서 파워 불량을 확인했고요. 저희 쪽에 이제 점검 파워로 점검해 본 결과 파워 이상이라서 이제 파워 교체를 진행을 할 겁니다. 옛날 시스템이라 중고가가 얼마 나오지 않는 컴퓨터다 보니까는 이제 저가형 리퍼 파워로 교체를 진행을 할 거고요. 교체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가 아니라 에너지 옵티머스 350W짜리 파워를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교체하는 과정 촬영을 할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테스터기에 연결하고 이제 전원을 올려봐도 테스터기에 아무런 불빛이 들어오지 않으면서 전원이 안 들어오는 증상이 확인됐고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파워 분해하고 테스트용 파워 FSP 1000W 모델 사용하고 있고요. 테스트 파워로 연결해서 부팅을 한번 해볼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 들어오고요. 윈도우는 진입해 보려고 했는데 진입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키보드 마우스 연결해서 엔터. 진입 안 되고 아래 윈도우도 진입이 안 돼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윈도우는 이제 고객님이 가져오신 키로 10으로 설치할 거고요. 7 이런 식으로 부팅해도 이 화면에서 멈춰서 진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는 이제 파워 불량 그리고 윈도우 진입 안 되는 증상으로 파워 교체랑 윈도우 재설치 진행을 해볼 겁니다. 이렇게 고장난 파워 적출을 했고요. 오션 파워 서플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교체될 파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너지 옵티머스의 350W 리퍼 제품으로 교체를 할 거고, 보증기간이 아마 조금 남아있을 거예요. 예전 케이스라서 이제 선정리는 그냥 전면 쪽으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시리얼 넘버상으로는 22년 제품이네요.
SATA 선도 오래돼 보여서 그냥 새 걸로 변경을 해드릴 겁니다. 이런 거는 딱히 추가 비용이나 그런 건 받진 않고 그냥 해드리고요.
선 정리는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문서용이나 조금 오래돼서 뒷면으로 파워 케이블을 못 돌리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유지보수가 간단하도록 파워 교체할 때 케이블 타이를 4개 정도만 제거를 하면은 바로 교체가 가능하게 정리를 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부팅해서 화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할게요. 보시면은 파워 교체 후에 부팅 정상적으로 잘 되고요. 윈도우만 깨진 상황이고 CPU 쿨러 팬이랑 요거는 이제 전면에 있는 팬이겠죠? 요것만 연결해서 마무리하고 윈도우 재설치 후에 출고를 진행을 할 겁니다. 네, 부팅 잘 되고요. 파워 교체랑 이제 OS 재설치 과정이 끝난 컴퓨터입니다. 고객님이 오실 때까지 이제 유튜브 틀어놓고 테스트 진행할 거고요. 이제 사운드랑 뭐 그래픽 드라이버, 인터넷 전부 다 잘 잡혀 있고 드라이버도 잘 세팅되어 있고요. 예, 온도도 특별한 이상이 없습니다.
파워 고장일 경우에 이제 다른 제품도 같이 고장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쪽에서 테스트를 조금 하고 나갈 거고요. 그리고 H61 보드고 이제 아래쪽에 바이오스 배터리는 최근에 변경이 된 것 같아요. 색깔 보면은 알 수 있죠. 바이오스 배터리 이따가 한번 체크해보고 배터리 없으면 배터리 교체해서 출고를 진행을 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무리할게요.